<laughs> How are you? How are you? selling barbecue Ok, okay. Your daughter? What? What do you mean? she's is very old She is very old, 8 old? <laughs> no, 8 daughter 8 daughter? 8? Uh, eight? Eight How many husbands? <laughs> <laughs> 오 마이 갓. 원버드 유 해브 에이트. 와, 오케이. 버 와트 더 유어 허즈번 워킹? 아, 다이가든펜터 파펜터 와 베리 나이스. 버 더즈 원 오브 더 타. 와, 오케이. 바베큐 130개 하고요. 핫도그! 핫도그 130개. 그리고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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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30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마을에서 이루어지는 카렌데리아예요. 카렌데리아 캔팅과 같은 건데 차근하게 그냥 반찬 두고 가게 형태 로 이루어지거든요. 바베큐하고 음식 몇 가지 하고 예. 네. 하루에 바베큐 130이 간다요 아, 여기 와이파 2000페소 쓰고 몇 페소는 그때 현장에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나눔에왔어요 예. 네. 에센지 님께서 로로포트 아이들한테 맛있는 화채도 주고 그다음에 맛있는 저기 음식도 바베큐를 선물하러 여서 왔습니다. 자 오늘 그 로렌 가족하고 사촌들, 예. 클로마, 예. 네 예. 먼저 좀나눠줘서 같이 먹을 수 있어. 같은 동네니까. 예, 그대 표님스 예, 어 베리굿, 예. 아이 베리 예. 아, 지금 현재 지금 계속 굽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들 줄부터 세우고 맛있는 바베큐 파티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아이들이 꽉 찼습니다 예, 꽉 찼어요 예. What's your name? Don't be shy What's your name? Princess? Okay, what's the grade? No, grade, grade What's a okay. grade? six uh, how old are you thirteen three words Korea one 안녕하세요 okay tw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kay three last <laughs> 사랑해요 okay you like it o k a one more, wait, one more. Gift underwear also. This is underwear, huh? Yeah. <laughs> okay, good. What's your name? Your friend? I'm mean, I'm uh? Anna. What Anna? Anna. Okay, nice to meet you. <laughs> 자, 오늘은 로렌 가족들이 도 도와주시고 계시고요. 카렌데리아에서. 130인분을 주는데 아이들 위해서 첫 번째, this is b i s a u 닭 내장 튀김이다. 너무나 좋아하는 스트리트푸죠그 다음에 핫도그. 핫도그 아이들 너무 좋아하죠 그런 가장 좋아하는 벙 바베큐 그리고 어, 세부에서 가장 유명한 부소, 예 부소라고 코코넛 입으로 쌀을 이렇게 찐 거예요. 그래서 아주 맛있어 보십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화채 오늘도 어김없는 화채를 제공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30인분 아이들한테 배접을 하겠습니다 아주 맛있게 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 테이블은 공정신님께서 어, 한국에서 여기 오셔갖고이 테이블을 두 개를 사주셨어요. 어, 나눔 활동할 때 불편할 것 같아서 어, 오늘 처음 쏘봅니다. 오늘 일단 하나만 갖고 왔는데 아, 두개 갖고 올걸 그랬어요. 오. Uh -huh. Two pieces, sorry. Okay, you. Thank you okay. <laughs> oh. Oh, no. What's your name? <laughs> very shy. you eating very well, sir. Very shy. Oh. One stick. Misal, give me one stick more. Pona. Uh, <laughs> okay. 바베큐가 있는데 이 바베큐가 후수하고 잘 맞아요. 그래서 밥 대신 후수를 했습니다. 샀습니다. <웃음> <웃음> 풋서도 이거 바, 바로 샀기 때문에 아이들 을스스요 바로 만들었었는데이 코코넛 잎으로 찐 거거든요 일명 행잉라이스라는, 행잉라이스. 네, 행잉라이스라 행잉라이스 행잉라이스라고 합니다 <laughs> 네, 신발도 없어. 신발도 가지고, 가져, 슬리퍼를 가져와야 되나한테 가져와서 나눠줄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선선님께서 추가로 또 백혈레 후원을 뭐 해주셨습니다. 어, <목소리> <목소리> 노 슬리퍼? 노 슬리퍼? 노? 오늘은 로레 로렌 sister, what's your name? 아, 로렌 가족이 언니죠? 네. Give me <목소리도> 이사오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사부터딱 박내장부터, 이사우를 f 예.

<목소리도> 로레인 가족들이 그 칸팅같이 이런 음식, 바베큐 팔면 잘하시겠네. 다들 가족들이 도와주니까 너무 좋아요. 네. <목소리도> <laughs> 아, 비가 오고, 갖고 오면 갖고오늘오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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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네들 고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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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 오 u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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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Six? How many brother, sister? Three? What's your name? Crystal. Crystal? <laughs> okay, what is your favorite? Hato, too. Pork. You I know you like hot dog. Isaw? 아. 자 오늘은 로렌 가족이 성 출동 하셔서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 이렇게 음식을 하나하나 나눠주고요 아, 지금 물론 식당에서는 어, 바베큐를 직접 구워서 제일 쉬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일이또옆테이블로 옮겨주십니다

마마 하체가 다 떨어서 져 이제 음료수로 지금 배치하고 있습니다. 음료수로 지원한 가게에서 산스파라이크입니다 <놀람> <놀람> 인정, 인정. 오늘 SNG님 때문에 아이들 바베큐 파티입니다. 전콩 필리핀식의 바베큐 파티를했습니다 스마일링 베이. Who's smiling? Yeah, I know he's smiling. Oh, nice to meet you. Yeah. enjoy. 자 여기는 다 도와주고 남은거 마지막으로 먹고 오겠어요 네. 슬로리이팅 네? 슬로리. How old are you? 15. What's your name? May 아. May queen, May. <laughs> you every day helping your mother? Uh, yeah? Wow. Great. Yeah. You like a study? Study also, you like? You like cooking? You don't like cooking? You you like teaching? 아 오늘 SNG님 덕분에 아주 맛있는 바베큐 파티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8 0 8 10. 오케이. 감사합니다. 공정식님 덕분에 아주. 테이블을 잘 활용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청소를 대신 이렇게 해주는 거 보니까 안줄 수가 없죠. 주위에 네, 청소해주고, 어, 끝났으니까 다 함께 청 청소, 주변을 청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청소해주서 감사합니다. 특히, 로레인 가족, 너무 감사합니다. 부모님이다 죽으셔. 땡큐. 감사합니다. 오케이. Okay. And salida kombang ship nim. lang ni, babay ka. Na, hindi helping Okay. Finish. See you next time. Bye. Bye. Bye.